아버지시여, 힘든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저의 상황이 어떤지, 무슨 생각이 드는지, 어떠한 마음인지 주님은 아시지요. 속상함이 해일처럼 몰아치는 것 같은 생각과 출구가 안 보이는 어두운 터널을 홀로 가는 듯한 느낌에 서럽기도 하고 외롭기도 합니다. 그러나 태풍을 잠잠하게 하시는 주님, 어두운 터널을 동행해 주시는 주님이시기에 주님 앞에 마음의 무거운 짐을 전부 다 내려놓습니다. 주께 다 내려놓을 때 저는 쉼을 얻고 자유함을 얻습니다. 구원의 하나님, 생명의 하나님이 제 삶의 역사하심으로 문제를 장애물로 보지 않고 디딤돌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. 시선을 나에게서 돌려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제 안에 눈물이 변하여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